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은 그래서 예수님은 12 제자들에게 이제 가서 제자를 삼으라 이렇게 명령하시지요. 가서 제자를 삼는 사역을 할 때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이제 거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면은 제자란 무슨 뜻일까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제자는 입으로 따르는 자가 아니라 행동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후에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이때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에게 다가와서 무슨 권한이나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질문하면서 누가 이런 권위를 주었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이 말했던 이런 일, 이것은 마태복음 21장에 나오는 사건들을 지금 총회 집합해서 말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장사꾼들의 상을 엎으시면서 성전을 깨끗이 정화합니다. 무화과 나무가 열매만 있고 열매는 없고 잎만 무성한 것을 보고 저주하면서 마르게 하지요. 그리고 성전에 와서 다시 한 번 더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역이 바로 이런 일이라고 하는 것에 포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에게 이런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누가 허락을 했느냐, 아니면 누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었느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종교 지도자들의 질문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고자 하는 어떤 계획입니다. 당시 최고 법정이었던 산헤드린 공회는 예수님에게 어떤 권위를 준 적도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사람의 권위로 이런 일을 행했다라고 얘기하면은 그동안에 예수님이 행해왔던 그 모든 주장과 그 모든 사건들이 다 거짓이 되어 버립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을 하늘의 권위와 연결시킬 때가 종종 있었고요. 그리고 사람의 권위로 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권위로 성전에 들어가서 깨끗이 정화할 수가 없게 되고요, 사람의 권위로 무화 열매가 없다고 해서 그 나무를 저주해서 마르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의 권위로 했다라고 말을 했을 때에 예수님은 거짓말쟁이가 될 뿐만이 아니라 더 이상 백성들의 지지를 받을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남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권위입니다. 하나님의 권위로 했다고 하는 순간 신성모독죄가 이제 성립이 됩니다. 신성모독죄는 그 어떤 죄보다 무거운 죄로서 이스라엘에서는 중범죄에 해당하는데, 이 중범죄 중에서 최고의 중범죄가 뭐냐? 신성모독죄예요. 그러니까 살인을 한 죄보다도 더 무거운 죄가 뭐냐면은 하나님을 모독한 죄인데, 이 모독한 죄는 사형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어떤 대답을 한다 할지라도 종교 지도자들의 꼼수에 걸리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이 종교 지도자들의 꼼수를 파악한 예수님은 침례 요한의 침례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대답한 다음에는 자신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대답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제 얘기한 이면에는 침례 요한의 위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침례 요한은 당시 백성들에게 선지자로 존경을 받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요한을 이제 선지자로 믿을 뿐만 아니라 이 요한의 인기는 현대의 인기 있는 연예인, 스포츠 어떤 스타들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 침례 요한의 인기 때문에 헤롯은 침례 요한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했을 정도로 엄청난 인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잘못하게 되면은 백성들의 폭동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침례 요한의 사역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이제 소개하는 사역이었습니다. 침례 요한이 사역을 시작할 때에 종교 지도자들이 침례 요한에게 나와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메시아입니까? 엘리야입니까? 혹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입니까? 그러자 침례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신은 메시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모세와 같은 선지자도 아니다. 대신 자신은 이 메시아의 길을 곧게 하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다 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러면서 이 메시아의 신발끈을 풀기조차도 감당할 수 없는 자가 나다. 다시 말해서 이 메시아는 엄청난 분이다, 이렇게 소개하는 자가 침례 요한이었어요. 그러면서 침례 요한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예수님을 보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었던 이면에는 침례 요한이 침례를 줄 때에 하늘에서 이 예수님이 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음성을 듣게 된 거예요. 이렇듯 침례 요한은 예수님을 소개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침례 요한의 권위가 이 하늘에서 왔다고 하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을 알고 있었던 선지자들은 이제 물러가서 자기들끼리 의논합니다. 25절에 자기들끼리 의논하며 라고 하는 이 표현이 나오는데 이 표현이 미완료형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미완료형 시제란 게 뭐냐면 끊임없이 계속해서 토의했다 하는 의미예요. 그들은 예수님을 올무에 걸리도록 계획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질문에 의해서 그들은 자신들이 예수님을 올무에 걸려고 했던 그 올무에 걸려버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이 그 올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 걸리지 않는 방법을 지금 계속적으로 토론하면서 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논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침례 요한의 침례가 인간의 권위로부터 왔다고 한 순간 이제 엄청난 문제를 당합니다. 왜냐하면 백성들, 특히 그들의 지지 기반이었던 이 예루살렘과 유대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침례 요한은 선지자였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지방 갈릴리 출신입니다. 그런데 침례 요한은 한국어로 말하면 서울 출신이에요. 그리고 대중의 인기를 모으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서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누굴 지지하고 있느냐? 종교 지도자들을 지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만약에 침례 요한이 사람으로 왔다 한 순간 자신들을 지지하고 있는 이 서울에 있는 모든 지지 기반들이 폭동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과 유대에 있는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들을 가만히 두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대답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다고 하나님의 권위로부터 나왔다 하는 순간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체면을 유지하면서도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방법을 간구한 게 뭐냐? 모른다, 이겁니다. 종교지도자들은 모른다. 여러분, 가끔씩 이제 정치인들이 뭔 얘기하면 모른다. 이것은 거짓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지도자들도 모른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 종교 지도자들이 놓았던 이 꼼수, 덫을 피할 수 있는 길이 마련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무슨 얘기하냐? 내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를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사실 여러분, 예수님의 권위는 침례 요한에 의해서 이미 확정되었어요. 침례 요한이 뭐라 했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선포한 겁니다. 그러나 종교지도자들은 침례 요한의 권위를 인정하면서도 그의 말, 예수님의 권위를 계속적으로 부정해 왔던 거예요. 예수님의 권위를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만 남게 된 것입니다. 종교지도자들이 예수님의 권위를 부정합니다. 그리고 불신으로 나아갈 때에 예수님은 이제 비유를 통해서 자신의 권위와 동시에 참된 제자의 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해요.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이 있었다. 아버지는 첫째 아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라고 권하였다. 그런데 첫째 아들은 싫다 한 후에 뉘우치고 포도원으로 일하러 들어갔다. 반면에 둘째 아들에게 똑같은 말을 했는데 이제 둘째 아들은 예 하고 대답한 후에 가지를 않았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너희들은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였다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님의 비유 배경은 포도원이에요. 이 포도원은 가족 소유의 작은 포도원을 얘기를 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가족이 경영하고 있는 가게를 얘기하겠지요. 이 가족 소유의 작은 포도원을 가꿀 때에 자녀들은 부모와 함께 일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일이었어요. 특별히 자녀는 부모를 존경하고 복종해야 하는 문화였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첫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싫다라고 대답한 것은 이건 상당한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잘못하게 되면은 동네 사람들이 돌로 던져서 죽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첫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반항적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요, 이 단호하게 거짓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효자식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지만은 마음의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고 회개합니다. 29절에 그는 뉘우치고 일하러 갔다라고 한 표현이 나옵니다. 이 표현은 무슨 뜻이냐면 자기의 잘못된 잘못을 마음으로 인정하고 이제 행동으로 옮겼다 하는 의미예요. 이것이 회개예요. 여러분, 회개라는 게 무엇이죠? 죄의 길에서 걸어가다가 그 길을 돌이키는 것을 말을 하고 있는데, 이 큰아들은 자기의 길을 걸어가다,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다가 이제 회개하고 돌이켜서 포도원으로 갑니다. 처음에는 아버지에게 반항적이었어요. 그런데 이 반항적인 마음을 바꾸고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포도원으로 일을 하러 가는 거예요. 반면에 둘째 아들은 첫째 아들과 극단적으로 반대되는 행동을 합니다. 그는 처음에는 기꺼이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요. 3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둘째 아들의 대답이 나오는데, 예, 가겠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우리 성경에서는 아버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헬라어에서 뭐라고 나오느냐? 아버지라는 용어가 나오는 게 아니고 주님이라고 하는 퀴리에라고 하는 용어가 나옵니다. 그럼 문제적으로 이런 얘기예요. 예, 가겠습니다. 주님, 이런 표현이에요. 여러분, 둘째 아들이 지금 아버지를 주님으로 표현합니다. 주님이라는 표현은 자녀가 하는 말이 아니라 종이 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가리켜서 주님이라고 얘기했다고 하는 얘기는 절대 복종의 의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가 아버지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표현입니다. 다른 말로 말해서 첫째 아들과 달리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공격하는 모범적인 아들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아들이 불순종을 했습니다.
가지 않았어요. 포도원에 나타나지를 않은 거예요. 지금 큰아들과 완전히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존경과 경외심은 말에 있지 아니함을 알 수가 있지요. 둘째 아들은 말로는 아버지에 대한 극한 존경심과 경외심을 지금 표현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행동으로는 아버지를 거절한 거예요. 이게 어쩌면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아니요, 모습이지요. 그들은 율법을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가르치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그들은 그 하나님을 따른다 이렇게 입으로 고백을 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삶에서 가르치는 말씀대로 살아가지를 않는 거예요. 이 모습이 단순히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일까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 여러분과 저의 모습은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표면적으로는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지를 않고 불순종할 뿐만 아니라 거절하는 모습을 우리는 종종 보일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 이들이 다름 아닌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여러분과 저의 모습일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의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말에 있는 게 아니에요. 행동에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행함이 없는 제자는 참 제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학생일 뿐입니다. 학생과 제자의 차이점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학생은 스승의 말을 듣고 배우는 자입니다. 그러나 제자는 스승의 말을 듣고 배울 뿐만 아니라 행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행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학생이냐 제자냐 하는 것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저뿐만 아니라 너무도 많은 경우에 우리는 말은 참 잘합니다. 그런데 그 말에 행동은 따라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둘째 아들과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들 중에 누가 아버지 뜻을 행했느냐라고 질문합니다. 그러자 종교 지도자들은 첫째 아들입니다 라고 대답해요. 이유가 뭐냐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라는 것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고 그들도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인데요. 거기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12장 5절에서는 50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곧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주님이라고 하는 고백과 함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 아버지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종교지도자들은 이걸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아들이라고 대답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를 않은 거예요. 가르치면서도 밤낮 없이 묵상하면서도 행동 속에서는 전혀 그것이 나타나지 않았단 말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지 않은 거예요. 그것은 곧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지금 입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바로 종교 지도자의 모습이었고 우리의 모습이다 하는 거예요. 이에 종교 지도자들이 큰 아들이라고 대답을 하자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과 세리와 창녀를 지금 대조해서 비교합니다. 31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오히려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지금 세리와 창녀, 이들은 종교적으로 사회 가치 속에서 가장 낮은 그룹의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스라엘이면서도 이스라엘로 취급받지 않는 사람을 가리켜서 창녀, 세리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고 있냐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보다도 종교 지도자들보다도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이들이다, 이렇게 대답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 나라는 마태복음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나라 용어입니다. 보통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 나라보다는 하늘 나라를 선호해서 사용해요.
예수님이 시험을 받고 갈릴리에 가서 처음 사역을 선포할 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물론 마태복음에서도 이 하나님 나라라는 용어를 사용할 때가 있어요. 어디냐면은 주기도문에 나와요. 하나님 나라. 그런데 보통은요, 하늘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뭐가 있느냐? 하나님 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물론 이 하나님 나라가 하늘나라, 천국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 나라 했을 때는 더 강조적이에요. 유대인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했다는 그 용어 자체가 그들은 엄청난 강조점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했죠? 이 나라는 입으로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으로 말하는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다고 지금 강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 입으로 고백하는 나라, 고백해서 들어간 나라가 아닙니다. 행동으로 증명하는 사람만이 들어가는 나라예요. 유대 종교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할 수 없다고 얘기하면서 하나님 이름을 쓸 때에 지금까지 쓰던 모든 붓을 버려버리고 새로운 붓을 쓸 정도까지 하나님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너희들이 두려워하고 경외하던 그 하나님 나라, 너희들은 못 들어가. 왜냐하면 너희들은 행함이 없는 족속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세상에서 천대받고 밑바닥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 다시 말해서 세리나 창녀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고귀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얘기하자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32절에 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요한이 너희에게 와서 옳은 길을 보여주었으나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다. 그러나 세리와 창녀들은 믿었다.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치지 않았으며 그를 믿지 않았다. 이게 다 정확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믿음이에요. 세리와 창녀는 믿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은 믿지를 않은 거예요. 차이점입니다. 여기에서 믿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표현은 두 아들의 비유 속에서 순종했다 하는 용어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믿었다는 용어가 뭐냐 하면은 순종을 했다는 얘기예요.
세리와 창녀들은 처음에는 믿지 않았어요. 순종 안 했단 말이지요. 그러나 나중에 회개하고 이제 믿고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 종교 지도자들은 처음부터 믿는다고 입으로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실제 믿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행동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은 천국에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얘기해요. 세리와 창녀보다 나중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안 들어간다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무슨 뜻이죠? 세리와 창녀들의 행동을 보고 그들이 천국에 들어간다는 확신을 갖게 된 후 나중에 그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받고 순종하고 나간다면은 그들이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사실 요한복음 보게 되면은 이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님의 그 말씀을 나중에 믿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신뢰한 사람들이 나와요. 그들은 들어갈 수 있다, 이런 표현이에요. 지금 본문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은 행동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본문은 뭘 얘기하고 있냐면은 행동과 믿음, 다시 말해서 회개와 믿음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지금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아무로 입으로 몇백 번, 몇천 번 믿는다 할지라도 행동으로 수반되지 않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믿음은 행동으로 수반되어야 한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 행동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나라라는 거예요. 제자는 입으로 고백한다고 돼서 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삶으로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바로 그 얘기합니다. 권위를 얘기하면서 얘기하시는 말씀이 뭐냐? 삶의 현장 속에서 그 권위가 실천되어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권위고 예수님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입으로 고백한다 할지라도 삶의 현장 속에서 그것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살지 않는 한 결코 그 사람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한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세리와 창녀들은 처음에는 그 권위에 대해서 부정적이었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깨닫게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종교 지도자들보다 먼저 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제자는 메시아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입니다. 신분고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따르는 자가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한 삶을 사는 제가 되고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